응, 세이지 개딸피야. 힐하고 올 수도 있어 이거.
정면 정면 가릴게요. 정면 가릴게요.
Nice.
욕탕.
Last 욕탕.
이건 뭐 할 수 있는데?
아, 욕탕 한 명, 욕탕 한 명.
근데
어?
이건 뭘 할 수 있.
왜 도망가? <laughs>
굳이?
저는요?
안녕.
내려왔다. Nice.
오야.
메이플 아니.
나이스.
Nice.
나이스.
Last 어딘지 모르.
아, 욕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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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탕. 마이너스 70?
빠지겠는데?
네, 빠질 거예요.
우리 죽어 오빠.
총알이 없다.
아, 아쉽다.
말이 좀 슬프네?
아 미안 미안. 나 셰리프여가지고.
오빠 뒤져.
오빠는 뒤져.
그래. 램프 가지마. 나오게만 하면 돼. 가지마, 가지마.
나이스.
헤븐.
하나? 어, 뭐야, 램프 하나 더 있네. 램프?
헤븐 램프 하나.
가지 말라 해놓고 내가 가버렸구나.
<laughs> 레이즈 80? 아이고, 까비.
어.
아이고, 큰일 났다.
까비.
네요.
여기서 어떻게 <laughs> 때려봐요? <laughs> 여기 던졌는데 왜 못 받아요?
아, 여기까지 던져주셔야죠.
도비가 제구력이 약해서 거기까지 못 던져요.
아, 그래요?
네. 제구력이 약해요.
내가 살았지.
가볼게.
응?
앞에 nice.
Last one.
Last one.
어디 어디?
네, 거기 last.
뛰어.
이야.
와이씨 어디? 107?
니!
어, 큰일 났다.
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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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아이고야.
우와. 오빠 안 죽었으면 궁이 안 생겼겠지? <laughs>
<laughs> 이거를 탓을 하네? <laughs>
<laughs>
내가 미안.
알면 됐어.
저 텔레포트 페이크 좀.
나 삥 좀.
나 걔 좀? 지옥불 조심.
안에 있다.
씨, 일단은 컷했어요.
욕탕.
지옥불 컷.
여기 하나.
130 갔어, 130 갔어. 피일이야, 피일이야.
메인.
아, 미안해.
큰일 났다.
어? 잠깐만. <laughs>
큰일 났다.
어,
까비, 까비. 근데 잘했어.
바로 총 살리러 가네?
어.
왜?
우리 퀴즈 포탑 꺼짐. <laughs>
우리 킬조 포탑 어디가?
그 자아 먹었음.
킬조이가 직접 칩니다. 포탑.
페이크 연막 칠게요.
오케이, 킬조이가 직접 알람 울려준대.
<laughs>
박한데?
삐빅 해주세요. 삐빅.
앞에 있다. Nice.
아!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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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
우와.
이미 왔어.
샀다.
우와.
사이트. 사이트 둘.
그
Nice.
뭐야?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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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
Nice.
나이스. 어?
아트, 아트, 아트.
뜨거 아 뜨거 아 뜨거.
어?
너를 위해서 미끼가 되어줄게.
그러실 필요 없는.
오빠 미끼 대어 주지 말고 욕탕 봐.
어어어.
<laughs>
너무해.
욕탕이나 봐.
욕탕이나 봐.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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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뭐야.
나요.
제발 한 번만 와주세요.
아, 안 갔다.
세이지 왔다. 세이지 내 쪽에.
복도 갔다, 복도 갔다.
아, 먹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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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.
돌리는 거 조심.
어디 가세요?
너 만나기 싫대. <laughs>
아, 안 돼.
세이지 이쪽에 있다.
살한다, 살한다. 사이트. 이거 너 추적기. Nice.
나이스.
오야.
외박 외박스.
라스트가 어디?
라스트 어딘지 몰라.
에, 램프, 램프. Nice.
나이스.
<laughs>
B 땡기긴 할게.
와!
여비씨도 빠져.
여기 하나 더.
안해 안해.
안에, 안에. Nice.
나이스 에이스.
와,
나이스.
오 뭐야.
에이스.
굿.
미쳤다 미쳤다.
그거지. 여기 하나. Nice.
아.
여기 하나. Nice.
나이스.
너 가면 왼쪽 오른쪽 다 있겠다.
아니, 뭔 명이 다
까비.
까비.
앞에 있냐? 아, 예, 알고 있네. Long에 하나 있다. Nice. Nice.
밴 스파 스파.
어?
Nice.
나이스.
아,
형님 앞에 조심.
여기요.
나이스.
여기. Nice.
나이스.
이제
아트, 아트.
아뜨 아뜨.
아트, 아트.
아뜨, 아뜨.
아 뜨거.
죽을 뻔했다.
올라갑시다.
올라갑시다.
에이, 에이.
아쉽구만요. 이번 판.
귀신같이 진짜. 내가 1등을 하면 우리 팀이 져.
<laughs>